LCT 로얄층 분양, 조형물 전부 다 수주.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근데 박형준은 아니다, 다 정상적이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렇게 주장하면 언론들은 알았다 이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답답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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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비리가 나오는 우리 담아내기 박형준 후보 이야기입니다. 자, 부산시장 후보의 지지율 여론조사 결과가 또 나왔는데요. 김영춘 후보가 31.5%, 박형준 후보가 55.1%. 어마어마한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자, 왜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올까? 물론 여론조사 결과 하나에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여론조사의 추이를 무시해서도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여론조사의 격차가 벌어지는 것, 이건 제대로 된 정보가 유권자들에게 전달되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론에서 잘 다뤄주질 않아요. 자, 이쯤 격차가 벌어지면 우리들은 또 전투력 올라가잖아요. 우리가 노무현을 대통령을 만들었을 때, 박근혜를 탄핵시켰을 때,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을 때, 그리고 지방선거 총선 이겼을 때, 그때 우리 전투력이 불타올랐습니다. 자, 지금은 문재인 정부 4년 차이고 부동산 문제라든지 LH 문제라든지 이 코로나 장기화 때문에 민심이 좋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모든 여론조사에서 여당 후보들이 힘겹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상식을 가진 깨어있는 시민들이 다시 전투력을 좀 끌어올릴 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선거가 한 2주 정도 남았거든요. 한 2주 동안 우리 전투력 끌어올려 봅시다. 밭을 갈아봅시다. 이길 수 있습니다. 져서는 안 됩니다. 자, 박형준 후보, 이 사람이 어떤 비리 의혹이 있는지 정리를 한번 해보죠. 너무 많아서 지칠 수 있으니까 핵심적인 부분만 콕콕 집어드리겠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에서 박형준 조현 게이트 딱 정리해서 발표를 했어요. 예, 게이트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박형준이라는 인물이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청와대에 있거나 국회 사무총장에 있거나 그렇게 힘을 가지고 있을 때 그 힘을 이용해서 자신의 부를 축적한 의혹이기 때문에 게이트라고 얘기해도 괜찮죠. 자, 부동산이 일단 뭐 어마무시합니다. LCT 특혜, 뭐 이거는 워낙 많이 들었던 얘기죠. 로얄층 두 채 특혜 분양받았고, 모자 간의 비정상 거래가 있었고, 구매자금 출처가 불명확하다. LCT의 로얄층 두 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아들과 딸의 나이는 30대. 20억이 넘는 돈이 필요했지만 아들, 딸은 샀어요. 그런데 언론은 아들, 딸이 무슨 돈으로 샀는지 알아보려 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조국의 아들, 딸이 LCT 두 채 갖고 있었다면 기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무슨 돈으로 샀느냐 엄청나게 캐묻고 다니지 않았을까요? 그 동네 부동산 다 뒤지고 다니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박형준의 아들, 딸에게는 대한민국 언론들 너무 관대합니다. 무슨 돈으로 무슨 능력이 있어서 저 20억이 넘는 돈을 마련할 수 있었을까에 대해선 조용합니다. 그리고 구매 자금에 대해서도 박형준은 얘기하지 않아요. 왜냐? 내 아들, 딸이 아니라 아내의 아들, 딸이니까 검증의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쪼잔하고 비열하고 말이죠. 이렇게 얘기하는 인간이 부산의 시장이 되겠다? 말도 안 되죠. 자, 그 다음 일광 조현타운. 이 일광 신도시 기장 쪽에 있는데요. 여기에 어마무시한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그런데 이걸 재산 등록을 안 했네. 등기도 안 했어. 미등기 호화주택 재산 은폐. 자, 그런데 이게 딱 걸리자 박형준의 한마디, 몰랐다. 그리고 재산 등록을 합니다. 근데 재산 등록을 할 때 얼마를 올리느냐? 3억이 채 안 되는 돈을 올립니다. 신고를 해요. 그러니까 저 건물이 3억도 채 안 된다, 이렇게 신고를 한 건데, 박형준 씨, 내가 4억 드릴 테니까 그거 나한테 파쇼. 1억이나 더 쳐줄게. 그거 나한테 팔아. 헛소리입니다. 무슨 3억도 안 되는 돈이라고 이걸 신고를 한다고요? 지금 시세에 10억이 넘는다는 얘기가 파다한데 재산 등록 안 했고 몰랐다 미안 하면서 재산 등록을 했는데 3억도 채 안 되는 금액으로 올렸더라. 아, 진짜 쪽팔리지도 않나 봐. 자, 해운대 공공용지. 이게 진짜 나쁜 거예요. 이게 진짜 나쁜 겁니다. LCT만큼 나쁜 것. 요거는 따로 다시 설명할게요. 자, 거기다가 국회 사무총장 시절에 부정축재한 의혹들입니다. 후치나후 특혜 제공. 자, 후치나후가 뭐냐? 국회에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국회에 지금도 있는 레스토랑인데요. 여기는 계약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임대료도 안 내, 전기료도 안 내, 수도료도 안 냅니다. 아무것도 안 내는 계약을 했어요.
박형준의 지인입니다. 박형준이 국회 사무총장에 있을 때 자신의 힘을 가지고 이 레스토랑을 지인에게 좋은 조건으로 운영하도록 넘겼다. 자, 그러면 박형준한테 떨어지는 콩고물은 무엇이었을까? 궁금해하는 건 인지상정 아닙니까? 자, 친인척 특혜 채용도 있습니다. 조카를 특혜로 채용을 했다. 근데 이 정도는 박형준한테는 화가 안 나. 조카 조금 특혜 채용해준 게 뭐 대수라고. 이 정도입니다. 조국의 조카가 만약에 특혜 채용됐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자, 제가 조국 전 장관의 예를 자꾸 드는데요. 조국 전 장관이었으면 뒤집어졌을 일들이 박형준한테는 너무 조용해. 관대하죠. 언론들도 너무 관대합니다. 어떤 사람을 검증할 때 그 검증의 기준은 조국 전 장관이어야 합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국회에 미술품, 조형물 이걸 납품했는데 이때 조현화랑 관련 물품이 어마무시하게 납품이 됐더라. 박형준이 국회 사무총장직을 가지고 있을 때. 자, 또 있습니다. 광안리 바닷빛 미술관 사업 개입 이권 취득. 광안리에 보면 조명으로 밤 되면 정말 예쁜 그런 곳이 있는데 여기 사업권을 조현화랑 지금의 와이프가 가져갔더라라는 건데 이때 박형준이 어떤 위치에 있었느냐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죠. 언론이 파고들어야죠. 특혜가 있었는지 살펴봐야죠. 안 합니다. 언론은 안 해요. 자, LCT 조형물 납품. 저 연가시 같은 저 조형물 처음에는 10억이다. 알고 봤더니 18억이다. 알고 봤더니 28억이다. LCT 안에 있는 모든 조형물이 박형준의 마누라 화랑에서 납품이 됐더라. 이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28억. LCT에 있는 모든 조형물 다 박형준의 가족 거다라는 겁니다. LCT 로얄층 분양 조형물 전부 다 수주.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근데 박형준은 아니다, 다 정상적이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렇게 주장하면 언론들은 알았다 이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언론이 미친 거죠. 박형준은 그냥 나쁜 놈이고 언론은 미친 놈들이고. 자, 일광신도시에 있는 건물 재산신고 안 하고 등기도 안 했다, 미등기돼 있다 라고 하니까 박형준이 몰랐다 라고 얘기하니까 언론이 그렇구나 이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뭐하는 짓들입니까? 이러니까 지금 여론조사하면 지지율이 이만큼 벌어지는 거예요. 제대로 된 보도가 없다라는 것. 자, 우리라도 열심히 떠들어야겠죠. 자, 해운대 공공용지 이 부분도 파헤쳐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부산시와 특혜 계약을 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인데요.
공공용지로 조성했던 땅을 부산시로부터 취득을 합니다. 그런데 취득 경위와 금액이 불명확해요. 그래서 특례 분양 의혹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박 후보한테 물어봤더니 부산시로부터 어떻게 취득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언론들은요, 알았다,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해운대 공공용지를 얼마에 어떻게 매입을 했는지도 밝히지 못하고 있지만, 자, 2005년 11월에 5억에 매각을 합니다. 근데 해운대 로데오 거리예요. 여기에 5억에 저 땅을 팔았다고요? 다운 계약서 또는 비정상 거래로 추정이 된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부산 시민들 해운대 로데오 거리에 저 땅을 5억에 팔았다고요? 2005년 11월에. 누가 믿습니까? 자, 확인해보니까 재산신고상 5억 원에 매각을 했는데 근저당이 7억이 설정돼 있고 당시 공시지가로만 10억 원이 나왔다. 자, 매입한 사람이 아는 사람이다. 기장 땅, 현대베네시티 상가 이런 것도 의혹이 있는데 이때 등장하는 지인이 이 해운대 땅을 산 사람이에요. 5억에. 현 시세에 100억이 넘는 땅입니다. 이걸 5억에 지인한테 팔았다. 이걸 누가 믿습니까? 그런데 언론들은 알았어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 많죠? 너무너무 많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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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와서 우리는 박형준을 다마네기 박이라고 불러야 돼요. 자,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가끔 댓글로 일본말 좀 쓰지 말아달라. 그래서 제가 뭐 다가리 뭐 이런 표현도 쓰기도 하고 가끔 그런 말을 표현을 좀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심하려고 하는데 박형준한테는 다마네기 박이라는 말을 써야 됩니다. 양파박 이러면 안 돼요. 박형준은 해저터널 뚫자고 하는 사람 아닙니까? 일본을 좋아하는 그 정당의 후보 아닙니까? 그러니까 박형준에게는 타마네기 박이다라는 별칭을 붙여주는 게 온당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지금 줄줄이 나오는 의혹, 비리들 심각하지만 여러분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박형준이 MB 시절 청와대 홍보기획관에 있을 때 그가 했었던 작품이 뭔 줄 아십니까? 가장 큰 업적이요. 언론 개판 만든 거예요. 종편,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매일경제, 종편 다 승인해준 게 박형준이 작품입니다. 거기다가 MBC에 김재철 안 치고 KBS에 정연주 사장 내쫓고 YTN에 MB 낙하산 내리꽂고 그렇게 언론을 초토화시킨 장본인이에요. 그 당시에 MB가 언론 작살낼 때 선봉에 서서 행동대장을 했었던 사람이 바로 박형준입니다. 그 당시에 MB가 작살내놓은 언론이 아직까지도 제 기능이 못하고 있는 것 느껴지시죠? MBC나 조금씩 조금씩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지만 KBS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있고요. SBS는 뭐 말할 것도 없고 YTN 역시 아직 정상이다라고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종편은 뭐 말해 뭐합니까? 언론을 완전히 작살내버린 장본인이 박형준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비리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 언론 작살낸 업적에 대해서는 별 말이 안 나와. 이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에게 민심이 안 좋은 이유 뭡니까? 부동산 때문이에요. 부동산이 급등하는 걸 제대로 잡지 못한 것. 뭐 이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죠. 그런데다가 LH 사건까지 터졌으니 국민들이 분노하는 건 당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분노가 왜 박형준에게는 가지 않는 걸까요? 부동산으로 저렇게 떼돈을 번 인간에게는 왜 분노하지 않는 걸까요? 언론이 제대로 전달해주지 않으니까. LH 사건에 우리가 왜 분노합니까? 자신들이 그 정보를 빨리 취득할 수 있는 위치에서 그 정보를 이용해서 개인의 사익을 편취한 것 때문 아닙니까? 박형준이 했었던 LCT나 여러 가지 부동산 비리들은요, 청와대에 있을 때, 국회 사무총장직에 있을 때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부당한 부를 축적한 것입니다. LH 사건에 분노하는데 왜 박형준에게는 분노하지 않을까라는 것. 언론의 문제가 심각하다. 자, 언론이 심각하다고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계속 얘기합시다. 떠들어야 합니다. 박형준이 어떤 사람인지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